언어교육 순화 캠페인.
바른 우리말을 사용해요.
야, 김메론! 욕하지 말랬지?
크크쩔티비 크크루 빙뽕.
그날 밤. 바른 말을 안 쓰는 어린이는 혼난다.
으아, 잘못했어요, 세종대왕님.
비속어를 사용하면 듣는 친구들도 기분이 상하고 반대로 비속어를 들으면 기분이 나쁘겠죠.
네, 앞으로 조심할게요.
요즘 친구들 사이에서 자주 쓰는 비속어를 아름다운 우리말로 바꿔 사용합시다.
쉽고 빠른 애니메이션 만들기. 망고툰에서 만나요.